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쏘.
안녕하세요. 요세미티 쌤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최신 버전 냉장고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모드 없이. 그럼 재밌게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창문 판자를 벽처럼 여기 설치해 주세요. 저처럼 따라해 보세요. 해주시고 옆에 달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설치했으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채널 판자를 이쪽에 부숴주세요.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얼음을 여기다 서, 아니 얼음을 여기다 아니 나가 나가 얼음을 여기다 설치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이걸 설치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 흰색 콘크리트를 이렇게 설치해 주신 다음 그 다음 석탄 블럭을 옆에 설치해 주세요. 근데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닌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더 좀 화려하게 보이네요. 자, 먼저 이렇게 설치한 다음 그 다음 여기 철문을 설-, 꺼내주세요. 그 다음 레버를 여기 레버를 꺼내주신 다음 철문을 여기 설치해 주시고, 잠시만요. 풀을 철문을 여기 설치해 주세요. 아니 그게 아니고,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철문을 여기다 얼음에 설치해 주세요. 그 다음 레버를 달아주세요. 그럼 열면 이렇게 얼음처럼 보이지만 일단은 냉장고는 완성했습니다. 자, 그럼 자, 오늘은 오늘은 모드 없이 냉장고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재밌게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